조이쌤과 함께하는 즐거운 종이접기 교실. 안녕하세요, 조이쌤이에요. 오늘은 가을 숲속을 데굴데굴 굴러다니는 도토리를 접어볼 거예요. 친구들이 보기 쉽게 십오 센티미터 색종이를 준비해 만들어 볼게요. 실제로 만들 때에는 칠 점 오 센티미터 색종이를 이용해 만들어주세요. 세로로 반을 접었다 펴주세요. 뒤집어서 가로로 반을 접었다 펴주세요. 표시한 선에 맞춰 올려 접어주세요. 삼분의 일 정도에 맞춰 올려 접어주세요. 뒤집어서 오른쪽 면을 가로 길이의 삼분의 일 정도에 맞춰 접어주세요. 왼쪽 면을 오른쪽 면에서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띄어 접어주세요. 접었던 왼쪽 면을 오른쪽 면 아래로 끼워 넣어주세요. 삼분의 일 정도 내려 접어주세요. 양쪽 모서리를 중심선에 맞춰 내려 접어주세요. 뒤집은 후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세요. 양쪽 모서리를 조금만 접어주세요. 뒤집어서 선을 깔끔하게 정리해주세요. 뒤집어서 중심선에 맞춰 살짝 접은 후 동글리듯 정리해주세요. 도토리 완성! 칠 점 오 센티미터 색종이로 접으면 이렇게 귀여운 도토리를 만들 수 있어요. 배경이 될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저번 시간에 만든 상수리 나뭇잎과 함께 놓아 작품을 완성해보세요.